고통의 뿌리는 집착이다. 불교에서 애착은 우리에게 기쁨이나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는 사람, 사물 또는 상황과의 강한 감정적 연결을 의미합니다. 애착은 물질적 소유물, 관계, 아이디어, 신념 또는 심지어 우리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것일 수 있습니다. 애착은 불만, 실망, 고통으로 이어지는 갈망과 욕망을 일으키기 때문에 고통이 근본 원인으로 간주됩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으며 따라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는 사물이나 사람에 대한 애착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애착의 대상을 상실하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방식으로 변할 때 우리는 슬픔, 분노, 좌절, 실망과 같은 고통을 경험합니다. 애착은 또한 질투, 탐욕, 소유욕과 같은 부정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우리 자신과 타인에게 더 많은 고통을 안겨줍니다. 애착이 고통의 원인임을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욕망과 애착을 버리고 현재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불교의 목표는 집착을 버리고 내면의 평화와 고통으로부터의 자유를 얻는 깨달음의 상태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부처님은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과거에 머물면 후회와 슬픔이 생기고 미래를 꿈꾸면 불안과 걱정이 생기기 때문이다. 현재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마음 챙김과 알아차림을 키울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더 큰 마음의 평화와 현실의 본질에 대한 더 큰 통찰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마음 챙김 수행을 깨달음으로 가는 길의 핵심 부분으로 간주합니다. 현재 순간에 마음 챙김과 자각을 함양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지혜, 연민, 명료한 마음을 개발하여 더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행복이 오지 않는다. 부처님은 자신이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을 찾을 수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행복은 외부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태도와 인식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우리는 현재의 만족감과 기쁨을 키웁니다. 우리는 욕망과 갈망에 덜 사로잡히고 깊은 만족감과 성취감을 경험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반면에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거나 원하는 것에 항상 집중한다면 갈망과 불만의 순환에 쉽게 갇힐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불행, 안절부절, 불만의 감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사와 만족에 대한 부처의 가르침은 우리 삶에 주어진 축복에 감사하고 외부 환경에 의존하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행복감을 기르도록 일깨워줍니다. 부족한 것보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삶에서 깊은 기쁨과 성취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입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결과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의도는 우리 행동의 뿌리이며 세상에서 우리의 경험을 형성합니다. 불교 철학에서는 이 생각을 카르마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카르마는 우리의 행동의 결과가 있고 이러한 결과가 우리의 의도에 의해 형성된다는 믿음입니다. 좋은 의도로 행동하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긍정적인 카르마를 만듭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의도로 행동하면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부정적인 카르마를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싶다면 긍정적인 생각과 의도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판단 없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연민, 친절, 관대함과 같은 자질을 개발하는 것과 관련된 마음 챙김 수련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의도를 함양함으로써 우리는 삶에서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긍정적인 카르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현재와 미래 모두에서 더 큰 행복과 평화, 성취감을 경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 숨길 수 없는 세 가지 해, 달, 진실. 부처님은 오래 숨길 수 없는 세 가지는 태양, 달, 진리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진실의 중요성과 그것이 무한정, 억압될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불교에서 진리 추구는 영적인 길의 핵심적인 측면입니다. 부처님은 추종자들에게 자신의 경험뿐만 아니라 주변 세계에서도 진리를 찾으라고 격려하셨습니다. 그는 관찰, 명상을 통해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진실은 숨길 수 없다는 생각은 누군가가 아무리 숨기려 해도 진실은 결국 드러날 것이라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이것은 진실이 궁극적으로 거짓과 속임수를 이길 것임을 암시하기 때문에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진리 추구는 인간 경험의 근본적인 측면입니다. 그것은 더 큰 이해, 연민, 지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우리가 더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